불교도 부처님만 진짜 잘해서 다 됐을까? 스티브 잡스가 스마트폰을 만든 건 맞지만 스티브 잡스 혼자 해서 저렇게 됐을까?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거는 세상에 요청이 존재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세상에 어떤 요청, 시대적 요청, 시대적 과제. 시대가 나를 부른다. 시대 정신이 나를 요청하고 있어. 근데 나는 요청을 안 하더라고. 그게 이제 문제지. 거기에 숟가락을 얹으면 마치 바람 부는 데서 연을 날리는 것처럼 졸아도 연이 뜹니다. 여러분 어렸을 때 연 날려 보셨어? 바람 안 불면 동네를 진짜 뒤지게 뛰어댕겨야 돼. 연이 나르는 게 아니고 내가 나를 것 같아. 아니 그거 해보신 분은 아셔. 들고 뛰어봐. <laughs> 그런데 이게 바람 불면 진짜 연을 묶어놓고 밥 먹고 온다니까. 나 밥 먹고 올게. 너 잠깐 여기 있어. 이러고 갔다 와. 아, 그대로 있어. 아니 내 말이 맞다니까. 해보면. 그래서 이게 숟가락을 잘 얹느냐 굉장히 중요해. 저는 정주영 회장님이 오늘날 태어났으면 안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 어른은 그 시대였기 때문에 된 거예요. 아니 그 어른을 폄하하는 건 아니에요. 폄하하는 건 아니에요. 오늘날은 사회가 안정되면서 학력이라는 것도 중요하고 진입장벽이, 기본 진입장벽이 높아졌어요. 그래서 그런 어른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좋아도 못 올라갑니다. 못 올라갑니다. 그래서 뭐 래리 페이지가 무슨 뭐 차고에서 시작해서 뭐 구글을 만들었어요. 알파벳, 네, 구글을 만들었어요. 뭐 이런 거 얘기할 때도 보면 걔네들 다 머리 좋은 애들이에요. 돈이 없었을 뿐이지. 근데 정주영 회장님 같은 경우도 머리는 좋지만 학력이 안 되잖아. 그러면 아예 시작 자체가 안 돼. 진입장벽 지금 자체가 안 돼. 네. 지금 초등학교 나와서 뭘 할 수 있을 것 같아? 아무것도 못해. 아무것도 못해. 아직 그분의 그 위대성을 뭐 떨어뜨려서 폄하해서 하는 얘기는 아니에요. 다 그분의 시대가 있었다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. 박정희 대통령도 마찬가지지. 그 시대였기 때문에 가능한 거지. 지금은 쉽지 않았을 거예요.